불법 부동산 투기 의혹 김상기 육참총장 사퇴하는 것이 순리입니다. 이명박 정권의 인사는 영남 출신으로서 4대 불법 감옥 이수자로 선발된다는 것이 이번에 다시 한번 확인되었습니다. 4대 불법 감옥은 잘 아시겠지만 위장전입, 부동산 투기, 병역기피, 세금 탈루입니다. 신임 김상기 육참총장이 본인 또는 배우자 명의로 집을 세 채나 보유하고 실제 경작하지 않은 농토를 소유하여서 농지법을 위반하는 등의 부동산 투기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대통령 동향 후배라는 정실 인사 논란에 이어서 불법 부동산 투기 의혹까지 제기된 김상기 육참총장 사퇴하는 것이 순리입니다. 대한민국에는 영남 출신 그리고 부동산 투기 등의 4대 감옥을 이수하지 않은 분들 중에서도 너무나 훌륭하고 인품이 뛰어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역 편중 인사, 4대 감옥 이수자 인사가 아닌 제대로 된 인사, 국민들이 신뢰하며 지지를 보내주는 그런 인사들 중에 제발 한 번이라도 인사를 하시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명박 정부가 생각하는 공정이라는 단어의 뜻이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군 인사를 전투형으로 바꾸겠다고 하면서 육군참모총장을 비롯해서 장성들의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그런데 참 어이없습니다. 물러간 황의돈 육군참모총장이 왜 물러갔습니까? 물러간 이유는 바로 부적절한 부동산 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임명된 육군참모총장 김상기 총장도 역시 같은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정부의 인사에 대해서 참으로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좌절감이 엄습해 옵니다. 김상기 총장은 이 같은 부동산 투기 외에도 사실은 같은 동향이고 그리고 대통령과 같은 고등학교를 졸업했다는 점에서도 매우 부적절합니다. 끼리끼리 인사, 자기끼리의 인사, 그리고 내 식구 챙기기, 내 가족 챙기기, 내 지역 챙기기는 형님이나 동생이나 똑같고 이 정권의 정말 대표적인 정치 브랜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 군 철저하게 다시 태어나야 하는데 이렇게 지역 이기주의로 비춰지는 인사를 언제까지 계속할 것인지, 그렇게 하는 것이 결국 우리 군에게 도움이 되는 것인지, 이 정권에게는 아킬레스건이 되겠지만 우리 안보까지 아킬레스건으로 작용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